에스라 8장 15절에서 23절 말씀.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뱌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뱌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오늘도 주만나 큐티로 하루를 시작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중요한 것이 빠졌다는 이야기를 할 때 앙꼬 없는 찐빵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앙꼬는 일본어라고 하니 팥소 없는 찐빵이라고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여간 뭐 없는 뭐라는 식의 문장을 사용하여 꼭 있어야 하는데 없는 모습을 묘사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정말 중요한 것이 빠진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15절 말씀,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에스라는 함께 이스라엘로 떠날 귀환 공동체를 챙기고 있었습니다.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무리를 모으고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피고 있었는데 아뿔싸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레위인이 없는 것이 왜 문제일까요? 레위인들은 성막의 기물을 운반하며 성막을 지키는 일을 할 뿐 아니라 제사장들을 도와 제사를 집례하는 임무를 맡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소의 일을 하며 율법을 가르치는 등 공동체의 신앙을 유지하고 지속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들이었지요. 그러니까 귀환 공동체에 레위인이 없다는 것은 신앙을 전수하고 예배를 지속하는 데 결정적인 문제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사람들을 모아 잇도에게 보냅니다. 17절 말씀, 가시뱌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뱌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잇도는 가시뱌 지방에 거주하는 레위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함께 돌아가 성전을 맡을 레위인들을 모으게 된 것이죠. 에스라의 명령을 받은 사람들은 가시뱌 지방으로 가서 세 가문의 레위인들을 모아 아하와 강가로 오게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레위인 39명과 220명의 성전 수종자들이 모이게 됩니다. 에스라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라고 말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에스라는 그곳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21절 말씀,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에스라는 레위인들까지 모든 귀환 공동체에게 금식을 선포하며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기를 촉구했습니다. 겸비하다는 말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다는 뜻이죠. 많은 사람, 제사장, 왕, 레위인이 모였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해 하나님께 평탄한 길을 간구합니다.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은 거리도 멀 뿐 아니라 도적대와 자연재해 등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여정이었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만을 붙들어야 하는 순간이었던 것이죠. 에스라는 이전에 아닥사스다 왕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모든 자들에게 선을 베푸실 것이라고 말했던 것을 입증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아닥사스다에게 물질적인 지원과 협조를 받았지만 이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에스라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출발에 앞서 에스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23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모든 인원, 물품, 준비를 다 마치고 나서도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응낙하심이 있었기에 출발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를 했다 하더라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도자이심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바쁘고 분주한 세상을 살아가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 겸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